주머니만 하고.
연습 문제는 몇 개인지 설명하는데 다음
음.
곱셈 연습 문제만 풀면 된다.
아, 이건가? 아니구나.
17번?
이제 삼각형 개수 세기 문제야. 예제 17이 알았어?
아, 네.
어? 어떻게 세냐? 요거 한번 세봐. 우리 요건 옛날에도 배운 건데. 이거 그림 좀 그려 거기다.
여기 그림이 있어요?
삼각형 개수색이요?
없어.
아, 개수색. 근데 어떻게 배웠는데?
아니 예제 17번에.
그림 그려. 너 이거.
아, 원래 있어요?
원래 있대.
아니 원래 자기가 이거 그려서 그냥 이거 세면 돼. 이거 몇 개야? 규칙이 나와. 몇 개? 2 플러스 1이지?
응.
이거는?
3 더하기 2 더하기 1?
이거는? 맞냐?
네.
규칙이 뭐야?
이렇게 하나씩 더 더해나가는 그런 것처럼.
응. 이제 등차수열 설명해 줄게. 등차수열이 뭐야?
이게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되는 건가?
어. 차례로 일정한 수를 수만큼 써 거기다.
더해서 음.
수열의 수가 차례로 일정한 수. 이걸 공차라고 해.
공차?
공차 맛이
공차에서
그 커피숍 말고 맞아?
맛있네.
네.
공차만큼, 그러니까 일정한 수만큼 증가 또는 감소. 감소되는 수열.
추워. 아휴.
알겠어?
수열의 수가 뭐라는 거예요?
여기도 공차 있지 않나?
7개?
공차?
네, 있어요. 그 현대 그 아래 1층에 그
맞아, 맞아.
아니야, 저기 올리브땡에 있어.
지하에
아,
올리브땡 옆에 있어.
봐봐.
스타벅스 있는 거.
그러니까 등차 수열 알았어?
네.
추워. 수열이 뭐예요?
수를 나열하는 거. 됐냐?
네.
정리하시고 예제 18번은 뭐예요?
어디로? 이거
이게 이제 가우스가 발견한 거죠. 독일의 수학자 가우스가 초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10살밖에 안 된 가우스한테 이 문제를 낸 거죠. 1부터 100까지야.
10살보다 더,
10살 때, 어?
네.
이거 101 곱하기 50 아니에요?
10살보다 더 적었던 거죠.
이걸 가우스는 어떻게 계산한 거예요? 5051이죠?
네.
바로. 어떻게 해서 가우스는?
이거 두 개씩 끝부터 짝진 다음에 나누기야.
이런 식으로. 어? 어떻게 한 거야? 1 플러스 100, 2 플러스 99. 맞아?
네.
가운데는 50 플러스 51이잖아. 맞아?
네.
101이 몇 개야?
50.
101이 100개 나누기 2. 50, 5050. 공식 써줄게. 등차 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 써 거기다. 첫째 항 더하기 끝항 곱하기 항의 개수 나누기 2. 알았지? 써. 항의 개수 알겠지?
그거다.
이해되냐?
네.
19번 거기 2 지워. 19번 2를 지우세요. 지웠어?
아, 중간 순간 심심이 안 나오냐.
19번? 아, 2를 지워요?
아, 말안 돼.
2?
2를 지우라고요? 거기에 19번.
2가 그인가?
뭔 이빨?
그 2?
아니.
숫자 2.
임승현은 개그맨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숫자 2! Number 2!
그 유재석 아니야, 유재석?
TW.
TW야? TWO 아니고? TW가 TW가 2라면 TW가 5라고 안 했잖아.
뭐래, 이게. 뒤를 먹었니?
요거 2를 지우라고.
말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네.
말 같지도.
네.
이거의 합을 구해라.
아, 홀수만 있는 거예요?
이거에
이거 등차 수열이지?
네.
왜? 2씩 더해주잖아.
네.
이게 뭐야, 2가 공차.
콩,
어떻게 한다고?
너 안 했어? 너 했다고?
첫째 항 플러스 끝항 곱하기 항의 개수 나누기.
나 안 했어.
어?
당연하잖아.
첫째 항이 얼마야?
안 했다고.
이게 한 것 같아.
항의 개수가 몇 개야?
이거 있잖아.
야. 항의 개수 몇 개야?
25개.
25개.
25개라고?
네.
50개 아니야?
50개 아니야?
아니, 왜?
1부터 100까지 중에서 홀수만 쓴 거잖아.
아, 죄송해요.
어?
네.
아유, 죄송할 필요 없다.
나누기 2. 나누기는 왜 하는 거야?
왜냐면은 끝판까지 두
내가
이 나누기 했잖아.
번을 이렇게 하니까
왜 나누기 한 거야?
이렇게 하니까가 뭐야?
두 개씩 이렇게 해서.
두 개씩 했잖아. 맞아?
네.
네.
답은
2초.
싫어.
100 곱하기 25, 2500. 근데 이거 되게 쉬워. 공식이 뭐냐면 홀수의 합 있지, 홀수의 합.
네.
네.
잘 봐.
홀수의 합은 어떻게 구한다? 이게 몇 개야 총? n개지 n개. n 곱하기 n이야. n제곱. 어? 그러니까 이것도 쉬워요.
네.
그냥 50 곱하기 50 하면 돼. 어? 뭐라고?
50 곱하기 50이요.
이런 거 2,000원이 나와요. 알아도 홀수야.
N제곱.
됐냐? 쌤, 그럼 항의 개수는 어떻게 구합니까? 그 구하는 방법을 예제 20번에서 알려줘. 알았어? 알려줄게. 공식으로. 등차수열은 여러분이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다 배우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부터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공부 잘하는 애들은 다 미리 알고 있어. 초등학교 때 다 배워서. 그러니까 잘하는 거지. 어?
C땡 S에서 한번 배웠어요.
응?
C땡 S.
CMS라고 그냥 정확히 말해.
시땡했어.
CMS입니다.
여기는 뭐 많이 거기는 영재관이 없잖아.
영재 대비반이 있긴 해요.
아니, 영재학교 대비반이 있다고?
네. 저 그거 했었어요.
영재고 가고?
없는데?
영재고?
어?
그건 초등학생들이 그냥 창의적 하는 거고.
아니 거기 따로 반이 있어요.
영재고, 그러니까 영재고 하는 그 보내지는 못해 거기가.
6시부터 9시까지 하는 반.
여기서는 많이 보내. 여기서? 못 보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몰라요?
나 그런 거 있어. 그 맥스처럼 앞에 그 서울대
영재학교는
이쪽에서는 영재학교 많이 보내는 학원이 별로 없다니까.
있긴 해요?
부천이 인구가 이렇게 많은데 영재학교를 많이 못 보내면 그것도 이상한 거야.
그 뭐냐 맥스에서 요즘에 그 한 명 더 서울대 갔잖아요. 그 무슨
숨어있는 공부 잘. 에?
다크호스, 다크호스.
그 근데 도대체
내가 중학생들을 외대부고하고 이제 영재고하고 보내려고 지금 토요일도 수업을 하기 때문에 거기.
막 서울 영재고도 그렇고 경기 북과고도 그렇고 다 보냈던데요.
선생님 손이 되게
보니까 읽어보니까.
그건 내가 다 보낸 거야.
쌤, 쌤, 저 앞에 그 현수막 달려있는데요. 이력이 화려하시네요.
누가?
쌤이요.
네, 선생님.
아, 맞아요.
선생님 양력이 되게
에이, 뭔 이력이 확실해.
네.
앞에 작가님이 선생님
선생님 양력이 되게 화려하시네요.
그건 아니고.
세 명이 떡하니.
그리고 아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왜 이렇게 카이스트가 없어요? 거기 대학교.
카이스트?
네, 카이스트 가는 사람이
아니, 나는 대학을 여기서 보내진 않았는데 카이스트는 이제 앞으로 많이 배출해야 될 거야, 여기서.
그 없어
지금은 카이스트가 별로 없지.
네, 없을걸요?
그 못 보내서 안 보내.
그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카이스트 가기가 그래서 그만큼 힘들다는 거야. 영재학교 과학고 애들 아니면 카이스트 가기 힘들어. 일반고에서 못 가. 거의 못 가.
아니 그 영재고 과학고 가는 사람들은 많은데
거의.
아니 걔들이 여기서 이제 계속 수업을 들어야지.
왜?
아, 카이스트 간 애들? 그건 안 쓴 거지.
왜요?
아니 왜냐면 내가 수업하는 애 중에 카이스트 간 애들이 많이 있는데 안 쓴 거야 그냥 그거는.
왜 너무하네?
왜 안 써요?
아니 너무 많잖아. 그거 어떻게 다 써?
아니 그 다른 대학교는 다
<laughs> 너무 많아서.
아니 그러니까 많다기보다 아 그걸 안 써야 되겠구나.
썼으면서.
그것도
예. 아니 왜 안 써요?
그러니까
쓸 학교가 많아서 그래요?
그걸 안 써버렸네.
그 카이스트라는 게 영어라서 안 쓰는 건가?
아니 모르고 안 써버렸네 대학은. 아 나 고등학교만 썼는데 대학을 안 썼구나. 이번에도 서울대 의대도 가고 카이스트 가고 막 그랬는데
무슨 대학? 저 있으면 난리 날.
아니 근데 왜 카이스트를 안 걸어요?
다 카이스트 카이스트 서울대 서울대.
저기 현수막이나 걸지.
원장님한테 이야기해서 거래해야 되겠다.
카이스트 걸어야죠.
아니 그러니까 나온 애들이
그럼 난리 날 것 같은데? 카이스트 카이스트.
네.
카이스트하고 이번에 서울 영재고 학생이 서울대 의대 갔거든.
소마 그냥 소마 망할 것 같아.
서울대를 그 영재고에서 서울대를 더 많이 보낸대요.
저는 근데 카이스트를 가든 아무 학교를 가든지
당연하지. 아니 카이스트 많이 보내.
그
한국과학영재학교 같은 데는 카이스트가 거의 70%.
그,
120명 중에 한 80명 정도 카이스트 가요. 7, 80명.
그 경기과고 간다면은 뭐
강명주
경기가고 경기영재고는 뭐 거의
반반?
영재 다 서울대 카이스트니까.
카이스트.
카이스트는 한 30% 정도 가. 근데 너는 한과영 가야 돼. 한과영이 한 70% 가니까.
네? 거기 부산이잖아.
부산 좋지. 거기는 무조건 카이스트야. 아
아니 근데 거기 왜
근데
기숙사야 기숙사.
학교 가는데 4시간 5시간 걸려요?
아니 기숙사라고. 무슨 말이야.
아
부산에서 살아야지.
서울대도 그거예요? 서울대도 기숙사예요?
기숙사예요?
어?
카이스트처럼? 카이스트 기숙사라고.
기숙사야.
다 기숙사야 영재학교는.
음...
부산에서 부산 갈매기하고 같이 사는 거지 뭐.
기숙사는 더 가고 싶어.
부산
어? 부산 좋지 않아?
아 그러면 뭐
선생님,
아니요.
가끔 가다가
부산은 괜찮은데?
아니 영재학교 부산으로 가면 좋잖아.
어
부산 갈매기랑 같이 살겠네 얼마 좋아.
왜 자꾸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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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갈매기 집에 들어오면 어떡해요?
부산에 가서 의사 역할 잘하셔.
<laughs> 막 승현이 이불 속에 막 부산 막 갈매기 있는 거 아니야?
아, 일어나 있는데 그 이불 위에 이렇게 걸어 다니고 있는 거예요, 갈매기가.
저 개인적으로 조류 진짜 멸종됐으면 좋겠어.
<laughs> 뭐?
그,
비둘기가 진짜 멸종됐으면 좋겠고.
아 비둘기? 비둘기는 그 사람이 잘못한 거야. 그 걔들한테 뭘 줘가지고 그래.
딱 아침에
그냥 가만히 놔두면 비둘기 평한데 그냥 가만히 왔다 그냥 구경하러 길 잠깐 하고 가는데 사람들이 먹이를 좀 주니까 걔들이 먹고 이제 막 뭘 싸잖아, 그지?
그 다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막 그 되게 지저분하잖아 길거리에 막.
그거 진짜 더러워. 멸종됐으면 좋겠어.
너무 심한데?
아니 근데 만약에
그건 아니지.
그건 좀 아니지.
그건 멸종되면 그럼 비둘기가 그럼 윤승현 멸종되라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먹이를 안 주면
어?
아니, 아니 학교 애들도 다 비둘기 멸종 좀 됐으면 좋겠대요.
윤승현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아니
모기가 멸종됐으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만약에
좋겠는데 나는.
어?
극혐해.
먹이를 먹이를 안 주면은 굶어서 죽어서 시체가 떨어지듯이
아니.
아니 나는 옛날에 무슨 까마귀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그 잠깐 뭐 버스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거든?
떨어져.
네.
위에 나무가 크게 있고 근데 갑자기 뭐가 떨어지는 거야 위에서.
아, 잠깐만요. 보지 마세요. 그거는 보면 안 돼요.
그게 뭐야 근데?
감, 감.
아니야.
그거 떨어질
감 떨어진 거.
새똥이래 그게. 그러고 집에 가서 머리 만져보니까 뭐 그게 좀 있는 거야. 뭐야 이거 윤승현이 싼 거야?
엄청난 확률, 엄청난 확률이 뚫으셨나요?
<laughs> 어?
저는 새똥 여기
엄청난 확률이 뚫으셨나요?
또 좀 얘가 좋아.
신기하더라고. 아 그게 좋은 거야?
네, 확률이 얼마나인데 그
또 좀
아 로또를 사야 되는데.
세상을 넓고 짤 때는 많은데 하필 거기 있는 거잖아요.
그렇구나. 야 이거 봐봐. 이거 합은 어떻게 구하냐? 여러분이 항의 개수 구하는 거 설명해 줄게. 항의 개수. 여기 아까 그 항의 개수 있었지?
네.
요렇게 구해. 항의 개수. 써 거기다. 이거 등차수열이야. 항의 개수 어떻게 구하느냐? 끝항 마이너스 마이너스 첫째 항 나누기 공차
공차? 아.
플러스 1. 공차가 뭐라고? 차이 나는 수지. 응?
차이나.
여기서 항의 개수 어떻게 구하지? 여기서 끝항이 뭐야? 301.
301.
첫항 빼고 공차가 3씩 더하지?
네.
어?
네.
플러스 1. 얼마야? 얼마? 101. 알았어?
네.
그럼 이거 합은 어떻게 구한다? 첫째 항 플러스 끝항 곱하기 항의 개수 나누기 2. 야 봐봐. 이거 302 나누기 2 하면 151. 야 이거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해?
100이랑 1로 나누, 아닌가?
이거
100이랑 1로 나눠서 하면 되잖아요.
1, 5 맞냐?
아, 네.
응? 왜?
그 1, 5, 네.
1이 올라가잖아.
네.
그러니까 2를 곱하면 151이고 또 1을 곱하면 151이니까 151 더하기 151 하면 15251. 어?
네.
알았어?
네.
이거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놔라. 몇 시야 지금? 시간이 왜 빨리 가냐?
5시 56분입니다.
57분인데요.
4시?
이게 30초 느려.
57분 정확히 10초.
와, 장난 아니다.
3분 남았어요.
10초가 느려요.
3분 뒤에 이 수업은 종강하게 됩니다.
57분이에요.
쌤, 잠시만요. 저
오늘 숙제는 뭘 해와야 되냐? 빨리 적어 이거. 연습 문제하고.
어디까지?
몇 쪽까지?
등차수열은 지금 다 못 끝났네.
네.
오늘 여기 4쪽까지예요?
4쪽 가지고 등차수열 공식을 좀 외워.
4쪽까지 합시다.
배운 데까지.
네.
어?
네.
네.
네. 네.